오늘 그 나경원 의원 재판 지연 관련해서 기자회견 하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예. 예, 우리 촛불행동에서 그 나경원 의원이 국회에서 어, 웰빙 농성 또 국회 바캉스를 즐기면서 마치 김민석 후보자에게 엄청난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꼴이 너무 황당해서 어, 촛불행동이 나섰고 제 민생경제연구소 또 강득구 의원과 함께 아니 당신이야말로 남의 재판에 대해서 말할 자격이 없다.
네.
이 국회 패스트트랙 난동 사건으로 사건이 벌어진 칠 년째 재판이 시작된 기, 기소가 되어 재판이 된 지는 육 년째인데 아직도 일 심 구형이나 선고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남의 재판 지연된다? 그, 어, 범, 지금으로서는 여권인 범여권의 재판 지연 된 거 거의 없고요. 본인 재판만 엄청난 특혜와 직무유기로 재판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남편이 춘천지방법원장이라서 그런 특혜를, 어, 누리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범국민적 의심이 있습니다. 그걸 오늘 촛불행동이 질의를 했고요. 동시에 김민석 후보자 아들이 그 법안 낸 거, 법안을 발의한 거 가지고 무슨 아빠 찬스라고 그럽니다. 아니, 국민 여러분, 고등학생이요, 어떤 입법을 제안하고 정책을 제안하면요, 박수를 받아야 됩니다. 어, 프랑스에서는 어린이들이 국회에 와서 법안 발의하고 제안하는 것을 적극 장려하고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곧 있으면 민주공화국의 시민이고 주권자이고 유권자가 되실 분들한테 미리 어렸을 때부터 민주시민교육, 국회 참여교육, 정치참여교육, 정책 제안교육을 받는 겁니다. 그걸 또 실천하는 거고요. 그게 뭐가 뭡니까? 표절에 대해서 대응을 강화하자는 법안을 제안해서 강득구 의원이 냈는데 이건 고등학생과 의원이 협업을 해서 좋은 법안을 낸 거죠. 근데 그게 아빠 찬스 뭐니 별별, 어, 그 난리를 피면서 음해를 하고 있습니다. 주진우도 그렇고 나경원도 그렇고요. 근데 여러분, 나경원이 그런 말할 자격이 됩니까? 아들의 입시 비리, 딸의 입시 비리 얼마나 세상을 떠들썩하게 무리를 일으켰습니까? 지금도 윤석열 한동훈 정치검찰의 비호를 받아서 그 제대로 수사도 안 받고 기소도 안 됐는데 아들은 서울대 의대 실험실에서 오 주간 허락도 안 받고 우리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간을 무상으로 악용하면서 지 논문을 두 개나 써갖고 미국의 좋은 대학을 갔습니다. 그거야말로 부모 찬스이고 엄청난 특혜이고 혈세 낭비 아닙니까? 본인 재판이나 열심히 받으시고 엄마 아들, 딸 비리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하시고 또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라고 하는 장애인 올림픽 기구를 사유화해서 온갖 특혜와 전횡을 자기 측근들이 누리고 있다는 제보도 저희한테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 문제부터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라 이런 차원에서 촛불행동과 민생경제연구소 강득구의원이 기자회견을 했고 어제 촛불행동은 이 재판을 육 년째 끌고 있는, 어, 재판부를 직무유기로 고발했고 어, 그러면 결국 공수처에서 이런 분은 즉각적으로 수사에 나서라 이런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 촛불행동이 압수수색 당하고 지금 수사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 촛불행동은 이제 그 윤석열 정권에서 계속 촛불행동을 부당하게 공격하고 음해하면서 국민의 의원들까지 나서서 왜 촛불행동을 수사하지 않냐라고 압박을 하니까 경찰이, 정치검찰이 신여화돼서 어, 굉장히 부당하고 과도한 수사를 했습니다. 수만 명의 후원자나 회원들의 계좌를 조회하고 통신 기록을 조회해서 이건 큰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는데 이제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검경의 부당한 수사는 모두 즉시 멈춰야 되고, 그다음에 그 윤석열 정권에서 검경에서 자행됐던 또는 국민의힘에서 청부받고 자행됐던 이 과다하고 무리한 수사는 다 어, 단죄를 받을 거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촛불행동은 일반 시민들이 후원금 내고 회원 내, 회비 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평범한 공익단체이고 사회운동체이고 윤석열 정권의 비리에 맞섰던 정의로운 단체일 뿐입니다. 그런 단체가 왜 수사를 받아고 탄압을 받아야 됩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촛불행동 계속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